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LG 트롬 스타일러가 있는데요. 지금 외형을 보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좀 길쭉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원이 지금 연결되어 있고요. 전원 연결되어 있고, 보면 앞쪽에는 약간 좀 반사가 되는 재질의 좀 블랙으로 된 그런 형태이고요. 이렇게 좀 문을 열어보면 안쪽에 보면은 지금 옷을 걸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옷걸이는 기본은 두 개 제공하는데 그거 외에 기본으로 원래 사용하고 있는 옷걸이를 사용해야 됩니다. 보면 위쪽에 홈을 걸 수 있는 게 5개가 있는데 5개 중에 정해서 넣으면 되고요. 옷을 꽂아보니까 한 3개 정도? 옷은 최대 넣은 다음에 3개 정도, 그냥 큰 옷을 넣으면 한 2개 정도 넣으면은 적당한 사이즈 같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바지 칼주름 관리기가 되어 있는데 칼주름을 잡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덮어두면은 열었다가 이 부분 줄을 잡고요. 먼저 잡고 위쪽 부분에 바지 끝단을 맞추면은 줄이 대충 맞죠. 한 다음에 누르고 양쪽을 펴서 이렇게 누르면은 눌리게 되는데, 지금 이 안에서 히트가 되면서 바지에 이제 줄을 다리게 됩니다. 보면 스팀을 하고 줄을 다리게 되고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줄이 조금 미약하게 잡히는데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은 그 부분이 강하게 잡힙니다. 그래서 그냥 어차피 바지도 관리도 할 겸 이렇게 걸어 두면은 정리를 다 한다는 거죠. 지금 보면 옷걸이 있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뭔가 가방이나 아니면은 인형 그런 걸 이렇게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아래쪽에는 스팀이 나오는 부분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물버림이 있고, 그 다음에 물 체험이 있는데, 물 보충이 있는데, 일단 물을 채우고 또 물을 채워두면은 이게 스팀을 하고 난 다음에 물이 버려지는 부분 따로 물이 모입니다. 그러면은 물을 버려주면 됩니다. 처음에는 물을 한번 넣어서 동작시켜야 되고요. 제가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보면 문 닫고 전원을 먼저 좀 켜보겠습니다. 전원을 켜고, 그러면 스팀 준비랑 스타일링, 고급 의류, 살균, 건조, 예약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은 스타일링 이걸 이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누르면은 지금 표준이 깜빡거리죠. 한번 누르면 급속, 강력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표준화면 39분이 나오고요. 급속으로 하면은 20분에 끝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살균, 건조하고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 버튼 있는데 이것만 누르면 되는 거고요. 보면은 울 니트, 정장 코트, 기능성 이런 것도 가능하고, 표준, 친구, 아기 옷, 인형 이런 것도 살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건조도 따로 선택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옷이 좀 꿉꿉하다 할 때 건조만 하고 싶다 하면은 건조 선택해서 건조 선택할 수 있는 거죠. 2시간, 울 니트 2시간 30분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
시간 선택도 가능하네요. 이렇게 시간 선택해서 할 수 있고, 전 스타일링 한 거기 때문에 급속으로 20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하면은 안에서 옷을 이렇게 흔들면서 먼지도 제거하고요. 그리고 살균하고 건조하고 끝나게 됩니다. 시작하면 뭔가 이렇게 우웅한 소리가 들리죠. <clears throat> 스팀 준비라고 되어 있는데 스팀을 하고 예열하고 리프레시하고 건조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이 끝나게 됩니다. 그럼 20분 뒤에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지금 다 끝났는데요. 20분 지나서 끝났고 열어보면은 앞쪽에 보면은 99.9% 살균 된다고 되어 있는데 살균돼서 나옵니다. 보면은 옷들을 지금 방금 급속으로 돌렸는데요. 보면 만져보면 <clears throat> 느낌이 따뜻합니다. 보면은 스케일을 이용해서 물을 이용해서 살균했다고 하는데 만지면 이렇게 물이 만져지거나 그러진 않고요. 만져보면 약간 좀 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 살짝 뭔가 건조기에 돌다가 나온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뭔가 지금 여기 안에서도 좀 뭔가 따뜻한 공기가 이렇게 나오는 느낌이 살짝 들고요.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도 보면은 바지를 꺼내보죠. 꺼내보면 지금 눌려있는 부분 있죠? 보면은 이게 줄이 전혀 없던 바지인데 보면 이쪽에 줄이 생겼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거 보면 이렇게 줄이 생겼죠. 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정장 바지는 더 줄이 있는 부분을 계속 유지시켜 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줄이 없는 것도 줄을 만들어 주고 이 상태로 다시 다음에 또 잡고 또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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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제 줄이 이게 계속 이것만 이용하면 줄이 안 없어집니다. 보면은 이쪽에서 아래쪽까지 이렇게 연결되도록 돼 있고, 근데 처음에 이걸 할 때 잘 해야 된다. 근데 대신에 이걸 줄을 잘 펴서 이걸 덮어야 되고요. 근데 잘못 덮으면 줄이 두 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그건 조금 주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덮으면은 할 수 있고, 아래쪽에 보면 이제 물이 차겠죠. 그럼 이제 치우면 되는 거고, 보면은 내부는 동작하는 걸 제가 찍을 수는 없었는데 보면 베스트샵에 가보면은 이게 열려진 상태로 막 동작하는 게 보입니다. 그러면 이게 막 이 옷을 이렇게 흔들면서 이 위에 있는 부분이 흔들면서 이 옷을 계속 흔드는데, 흔들면서 먼지를 제거해서 아래쪽에 먼지가 쌓이고요. 그리고 스팀을 이용해서 소독도 하고 그냥 건조도 해서 완벽한 그냥 바로 이 상태로 그냥 옷을 꺼내서 바로 입으면 되도록, 그냥 옷을 꺼내서 그냥 입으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용하는 거는 상당히 간단했고요. 뭐 복잡하게 그렇게 사용할 건 없었고, 그냥 버튼만 한 두 번 정도만 누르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라, 그냥 집에 막 그 드레스룸에 있다면은 상당히 괜찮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